이 대리님은 서울 외곽에 빌라를 보유하고 있었지만 갑작스러운 의료비 때문에 자금이 필요했습니다. 빌라는 아파트보다 거래량이 적어 심사가 까다로운 편입니다. 금융기관은 시세 파악을 중요하게 보는데 KB 시세가 없는 경우가 많아 최근 실거래가 자료와 감정평가서가 필요합니다. 이 대리님은 공인중개사 견적서, 최근 매매 사례, 사진 자료까지 제출했습니다. 심사에서는 위치 관리 상태, 대중교통 접근성 등도 평가 요소였습니다. 빌라는 감가상각이 빠르기 때문에 건물 상태를 강조하는 게 중요하죠. 이 대리님은 현장 실사 전에 내부 정리 도배 사진까지 첨부했습니다. 결과는 1억 2천만 원 대출 실행 성공. 금리는 아파트보다 다소 높았지만 급한 자금을 해결했습니다. 팁을 드리면 빌라담보대출은 준비가 철저해야 합니다. 시세 입증 자료, 감정평가 비용, 세금 체납 여부를 반드시 점검하세요. 추가로 금융기관마다 빌라 평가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최소 3곳 이상 조건을 비교하고 전문가 조언을 받는 것이 유리합니다.